과소비하는 아가씨들을 혼내기 위한 김가인의 영수증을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아,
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한 670만 원을 썼네요.
이봐야! 야, 몽둥이 들고 와, 씨.
<laughs>
예랑 가랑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지금 여기 저희한테 보내신 분들한테 너무 욕하시면 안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뭐.
그냥 이분들도 자기 이제 고치고 싶어서 오신 거니까.
그렇죠. 죽어서 움직이지도 않네. 점프야. 꼬리만 퉁퉁 치지 말고 여길 봐줘, 점프야. 점프야. 저 진짜 궁금한 영수증 있어요.
뭐예요?
혹시 내가 아이돌이나 2D 오타쿠를 진짜 좋아한다.
아!
내가 만약에 그런 분들 한번 이거 오늘 저 진짜 그런 분들을 얼마나 쓰는지 궁금해요.
맞다, 맞다.
그러니까 저도 빅뱅을 한때 진짜 좋아했는데 중고딩 때 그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타쿠로서 할 수 있는 거는 뮤직뱅크에 나온 우리 빅뱅 이들의 옷 그리기.
저 가인님의 영수증 듣고 마음 굳게 다지고 가계부 대강 해봤는데 고정병원비만 10만원 나오네요.
그때그때 무대 의상이 다르잖아요. 그거 그냥 그리고 돈 모아서 앨범 한 장 사기가 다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막 4K도 없고 막 브이라이브 이런 거는 상상도 못하고 돈 쓸 수가 없었어요.
아,
학생이도 여기서.
하긴 그때는 몰랐지, 그때는.
근데 지금은 숨 쉬면은 돈 나가잖아요, 오타쿠들.
그치.
그러면 그런 분들 오늘 여기로 지금 그거를 볼게요.
응. 한번 봅시다.
일단 첫 분인데요. 이제 이분은 그 영화 오타쿠래요. 올해 영화 관람비, 올해 영화 관람비.
근데 올해는 되게 안 보셨는데? 아, 잠깐만. 근데 합계가 66만 9천 원이네?
그러니까 1년 동안 영화비로 67만 원인데 아직 10원이니까 두 달이 더 있다고 쳐야 돼요.
월평
그러면 아마 한 10만 원 더 붙겠죠?
10만 원 더 붙는다 치면 80만 원?
1년에 80만 원. 어때요?
1년에 80만 원.
한 달에 4개씩 보시는 것 같은데 9월에는 몰아쳤나 봐. 재밌는 게 9월에만
그러게. 9월에 샹치! 진선이 나온 샹치를 많이 보셨나?
요새는 넷플릭스나 왓챠나 한 달에 10,000원 이용료 끊으면 무제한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치.
그걸 또 따로 보실 거란 말이죠. 영화 광이시면 그쵸?
아.
그럼 보시는 영화 수는 지금 보이는 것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1년에 80만 원이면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월 평균이 55,000원이거든요.
근데 한 달에 스트레스를 5만 5천 원으로 땡 쳤다? 이건 되게 이분은 근데 난 잘 하신다고 난 생각을 해.
그러면 좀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달에 스트레스 받는 게 많을 텐데 그거를 5만 원으로 잘 막고 있다.
맞아요.
약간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저는 이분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분 볼게요.
네?
자, 대학생이고요.
네.
다꾸가 취미래요. 어머, 저도 다꾸가 취미인데.
헤헤헤.
근데 이제 알바 그만두고 매달 용돈은 35만 원 정도 받아요.
아하.
그리고 작년 5월부터 다꾸와 문구류에 빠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진행 중이니까 올해 10월까지 하면은 지금 한 17개월 정도 됐죠. 줄이려고는 노력하는데 9월 소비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문구류만 이만큼 쓰셨다는 거죠? 문구류만 이 정도면 나도 스티커 같은 거 진짜 환장하는데 <laughs> 절대 이만큼은 지금 스티커 5만 원 이게 순수 진짜 문구류로만 쓰신 거면 진짜 줄여야 돼요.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디자이너 꿈꾸시는 거 아니고 그냥 취미.
아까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아까 그 스티커 제작하시는 작가분도 50만 원 정도밖에 안 썼어요.
그래. <laughs>
본인은 뭐 그걸로 여기 질러 나가실 거예요?
아까 이 진로이신 분도 <laughs> 50만 원밖에 안 쓰.
50만 원 쓰고, 아, 내가 너무 많이 썼네. 고민하셨는데.
30만 원 아래로 줄이기.
그래, 줄이세요.
스티커도 이건 진짜 제가 다꾸 한 다꾸 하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어우 많아.
와, 이게 다 스티커요.
제 보이세요? 이거 다 스티커. 저 이거 스티커.
혼나야 돼, 얘도.
저 스티커 졸라 많아요.
너도 혼나야 돼, 너도.
근데 저도 이거 진짜 많거든요. <laughs> 이거 진짜 많아요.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여기 있는 거 다 합쳐도 100만 원 안 나와요.
아, 그래?
진짜 안 나와요. 근데
제가 근데 그럼 뭔데? 내 생각에 다이어리를 졸라 모으시는 것 같아.
마테가 존나 내 마테 저거 줘봐. <laughs> 마테 이게 한 개에 이게 4,000원씩 해요. 이게 생각보다 스티커보다 다 마테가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스티커 줄여야 돼요. 스티커 솔직히 제가 팩폭 하나 할게요. 여러분 스티커 다꾸 하시는 분들 저처럼 귀여운 거 되게 많잖아요.
그쵸.
사실 스티커 캐릭터는 다 다르지만 멀리서 보면 다 비슷해요.
그쵸.
그래서 테마를 나눠서 뭐 진짜 운동 테마
병원, 뭐 식비,
병원에 가는 카페 뭐 쇼핑 뭐 제주도 이런 테마별로 나눠서 사지 토끼가 귀여워 토끼 다 살래 이러면 진짜 망하거든요.
그치. 맞아. 근데 테마를 토끼 테마, 곰 테마 이래가지고 하나씩 사는 게 아니고 운동 테마 하나 쓰고 그걸 다 붙이고 나서 없으면 그때 또 사는 걸로 약속합시다.
<laughs> 네.
용돈이 35만 원인데 용돈의 거의 3배를 스티커로 다 사시면은 안 되죠. 야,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분의 고정수입 19살 고등학생이고요. 용돈 20만 원입니다. 이제 고정지출은요. 교통비 3만 원, 저축이 14만 원?
어머.
멜론 <laughs> 정기 구독이 7,000원.
어머, 이분 되게 귀엽게 덕질하신다.
그러면은 실제로는 22,100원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용돈에 이렇게 써야 돼요.
아, 근데 그러면 22,000원으로 힘들 텐데.
근데 제가 물욕이 없어서 의료비랑 학용품비는 사실 살까 말까예요.
네. 아.
근데 주에 5번은 아침 저녁까지 챙겨 먹어야 돼서 빠듯해요.
근데 그러면 이분은 저축을 줄이셔야 돼요.
저축이 너무 많죠?
네, 솔직히 19살인데 그 저금을 지금 70%를 하시고 계시잖아요.
월 수익의 70%는 저금하는 게 좋다고 해서.
아니야, 그거는 죄송한데 그거는요.
아, 귀여워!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직장인의 이제 집을 사려는 목적이 있으신 분들을 말하시는 거고, 이제 고등학생분은 안
아, 귀여워. 너무
죄송한데 저 지금 영수증 적혀있는.
돼, 안 돼. 이분은요, 저축을요 5만 원만 해도 괜찮아요.
그래요.
저축을 5만 원만 해도 괜찮고, 이분은요 지금 고등학생이시잖아요.
네.
먹는 거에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이거 쓰러져요, 잘못하면.
그쵸.
그래서 문제집도 되게 많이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저축을 5만 원만 하시고 나머지 돈으로 본인의 그 공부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스 또 풀 때가 있어.
그쵸. 저축은 그치, 뭐 가끔 뭐 단 것도 케이크 하나씩 먹고.
그런 것 좀 하세요. 예. 저축을 5만 원으로 줄이시고.
아, 월수익의 70%는 <laughs> 저금해야 된다.
괜찮아, 괜찮아. 이분은 진짜 괜찮아.
이것 봐.
지금은
그러니까 주에 5번은 아침 저녁까지 챙겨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밥값이 빠듯해요. 괄호 열고. 저는 밥을 직접 차려 먹는데 반찬 같은 거를 만들어 먹어서 나가는 돈이에요.
<gasps> 너무 똑 부러진다.
<laughs> 너무,
너무 똑순이다.
너무 떡순 이거 꼭 저축 어마어마하시고요.
예.
밥을
밥을 제대로 챙겨 든든하게 드세요. 든든하게.
식비를 한 달에 얼마 정도로 잡으면 좋을까요? 그러면?
식비를 그러면 8만 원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식비를 한 8만 원으로 잡고 그럼 저축 70% 이상부터 하는 거는 성인 되고 벌 때 70% 이상 저축하시면 됩니다.
예. 아, 너무 귀엽다 진짜. 그거는 100만 원 이상 벌 때. 네, 지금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귀염둥이.
아, 밥 진짜 많이 먹으면 됩니다.
예.
이분은 그냥 뭐 수입 이런 거 넣고 간단하게 직장인인데 옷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함.
응. 네. 어허.
매달 옷, 가방 등 쇼핑에 고정으로 200만 원.
하하, 아닙니다, 람님. <gasps> 뭐?
한 달 평균 549만 원.
매달 옷 가방을 왜 200만, 어?
근데 쇼핑이 200만 원이고 총 지출의 40% 차지. 근데 매달 200씩이면 진짜 진짜 너무 많네요.
너? 근데 이분한테는 죄송한데 일단 특약 처방 하나 나갈게요.
네, 특약 처방.
옷을요 전체 빼놓고 정리 좀 일단 해보세요.
자, 옷 정리 한번.
비슷한 옷 졸라 많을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옷 정리해서 그 중에서 자기가 솔직히 말할게요. 3개월 동안 꺼내 입지 않은 옷은 과감히 당근마켓으로 팔거나 버리시고요. 고물상 그거 가져가시면 몇천 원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 취향, 나랑 어울리는 것 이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요.
네.
섹션을 나눠서 그걸 정리를 좀 해보세요. 지금까지 사신 걸로 최소 매일매일 옷 갈아입어도 365일 다른 옷 입을 수 있다, 이분은.
봐봐. 한 달 평균 지출 550이면 얼마를 버는 거야, 한 달에?
많이 버실 수, 근데 500씩 버실 수도 있는데 신용카드로 돌려막기 하는 분일 수도 있어.
500씩은 번다는 거 아니야. 모아놓은 걸 쓰나? 안 돼! 5월에는 951만 원을 쓰셨네.
머리 아파. 아니야, 근데 이분 진짜 아니에요. 이분은 진짜 안 돼요.
근데 저도 옷을 이분만큼은 아니지만 진짜 많이 사고 많이 모았거든요. 근데 진짜 그 싹 꺼내가지고 보면은 내가 좋아서 산 건데 분명히 이거 이제 안 입어. 지금 보면 이상해 이런 거 분명히 많아요. 일단은 이거를 진짜 정리를 싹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옷 정리 한번 하시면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
당장 이제 옷 지금 200만 원 쓰잖아요. 다음 달 얼마로 줄여야 돼요?
안 사야지.
아예 안 사기.
아니, 옷 정리 하시는데 최소 한 달 걸리실걸, 이분?
보통 이제 지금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
이때까지 옷 정리 하시는데 한 달 걸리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분은 옷, 가방, 신발도 졸라 많으실 거야.
그치, 신발로 내가 볼 때 10개 넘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치. 아니야, 10개가 무슨, 아, 계절당 10개.
계절당!
그래. 내 생각에 50켤레 넘으실 것 같아.
구두,
가방도 50개 넘으실 거.
컨버스에 워커에 다 있을 거야.
이거 정리하세요, 진짜.
로우. 이거 꼭 꼭 정리부터 하세요. 이건 근데 줄이실 수 있어요, 분명히.
응. 맞아, 맞아.
다음 분은 간단하신데요. 요새는 코로나라서 콘서트가 없어서 조금 쓰신 것 같아요.
어?
아이돌에만 20만 원 넘게 썼어요. 근데 월급은 50만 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알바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알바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알바를 하시는데 거의 60, 아니 40%죠. 40%를 쓰시는 건데,
거의 40%를 쓰신다, 그쵸?
근데 이분은 그러니까 8월 콘서트가 없어서 저만큼 쓴 거지 콘서트 있으면 다 쓴단 얘기야.
더 쓴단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콘서트를 위해서 돈을 모아 놓읍시다. 지금 콘서트 비수기니까 50%를 저축을 하세요.
그치?
그래서 콘서트가 생기면 또 다 쓰시기 때문에 지금 많이 모아놔야 돼.
얼마로 줄이는 게 좋을까요, 아가씨 볼 때? 10만 원.
10만 원 미만으로.
10만 원으로 줄여보기.
어.
그러면 여러분한테 물어볼 거 있어요. 아이돌 굿즈 뭐 파나 일단 알아봅시다. 앨범이 있을 거고요.
어허.
포카 있을 건데 제가 알기로 이거 램법이거든요.
아, 확정이 아니구나.
네, 그래서 어떤 포카는 비싸요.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을 주고 두 개를 샀는데 너는 만약에 뭐 병철이 카드 나왔어.
어, 어, 어. 어.
그러면은 뭐 프리미엄 붙어서 5만 원에 팔 수 있는데 나는 점프 똥꼬 확대샷 나왔어.
아이씨! 어.
그럼 이거 막 무료 나눔해 사람들이.
씨발, 난 갖고 싶은데?
약간 그런 거예요. 응원봉. 오케이, 응원봉.
아, 응원봉.
아, 응원봉은 진짜 갖고 싶긴 해. 저도 옛날에 빅뱅 덕질할 때 그 빅뱅봉이라고 왕관 모양 노란 거 진짜 이쁘거든요.
어, 어. 내가 만들면 안 돼? LED 전구 해가지고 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티셔츠 유료 소통이 뭐야?
유료 소통은 뭐예요?
돈 내면 하는 거예요? 시즌 그리팅은 뭐예요?
시즌 그리팅이 뭐야?
<laughs> 뭔데?
그린 버블이 뭐야?
버블이 뭔데?
버블이 뭐예요?
제가 아는 버블은 그거 로아에서 바드가 3버블 1 갑니다.
나는 게임 버블버블밖에 몰라.
이거밖에 몰라.
아, 보글보글이구나.
버블은 아티스트의 메시지를 1대1 채팅방으로. 이거 UFO네!
UFO가 뭐야?
옛날 우리 시절에 UFO라고 해서, 그러니까 너가 아이돌이면 UFO를 통해서 내가 문자 200원으로 너한테 보내.
어, 어,
가인님 오늘 무대도 잘 봤어요. 키읔 키읔 이러면 아이돌들이 쌓일 거 아니야. 그럼 아이돌이 그거 보고 몇 개 답장하고 싶은 거에만 답장해주는 거야.
어.
옛날에 UFO 타운 UFO 진짜로 해주는 거야.
진짜 답장해주는 거야? 진짜. 야, 이건 좀 멋있는데?
근데 버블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다른가요? 잠시만요.
아, 답장은 다 공유. 아, 이거는 그냥 단톡방인가 봐.
아, 버블은 단톡방 같은 건가 보다.
아,
그러면 좀, 근데 오히려 그건 있겠다.
그러면 조금.
UFO 타운은 내가 몇 번을 보내도 솔직히 눈에 들어오기 힘든데 이건 전체 답, 그치.
아, 이거는 평등하게
전체 답장이라고 해도 팬들 오늘 뭐 저희 무대 잘 봤어요? 뭐 이런 게 있는 거지.
버블이랑 푸메로 매달 3, 4만 원이 나간다고?
품의 프린세스 메이커예요? 뭔데요?
푸메가 품에가 뭐예요?
프리메시지인가 뭐야? 그럼 일단은 저라면 일단 버블은 끊을 것 같아요. 버블은 끊고.
왜? 난 차라리 버블을 하고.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 포카 응원봉 이런 거는 내가 사서 소유하는 거잖아.
아, 그런가?
방에 이렇게 걸어놓고 자기 전에 오빠 잘 자요 이렇게 뭐 보고 이러고 있는데 물론 메시지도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제 기준입니다. 버블 맛보면 절대 못 끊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 안에 내용이 유출 금지구나.
아, 그니까 그치.
아, 그러면 그 소속돼 있는 것만으로 약간 그게 있겠네요. 그러면 버블은 하고 그러면
야, 포카가 100장 이상인 경우도
아니면 포카가 100장 이상인 경우도 있습니다. 앨범이 멤버별로 해서
아, 근데 좀
있다는데?
나와요.
심하다.
아가씨들도 버블 해준
버블을 왜 해요?
싫어요. 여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 여러분 글 다 보고 있어요.
라이브로 공짜로 보시면 되지 뭘.
일단은 이분 일단 보세요.
아. 잠깐만, 버블은 답장하는데 돈 내야 된다는데?
버블 콩
그렇겠지.
아.
이용하는 아이돌은 1대1가.
일단은 다음 분 볼게요.
네.
또 이제 고등학생 또 볼게요. 자, 고1입니다. <laughs> 귀엽다. 고1. 한 달 용돈은 15만 원이고요.
<laughs> 네.
하루 온종일 공부하고 밤에 누워서 포카 사는 것이 낙입니다.
어머. 어떡해. 귀엽다.
이번 달은 추석 모아둔 돈 그리고 학교를 안 갔습니다. 그래서 식비가 안 나가니까 조금 더 썼습니다. 그래서 9월에 얼만큼 썼냐면은 이체라고 찍힌 부분 있죠?
이게 그거 포카인갑다.
포카 값이에요.
근데 9,700원.
카페 간식이 10,000원이야.
근데 나는 그럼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면 스트레스 받고 공부한다고 스트레스 받는데 포카에 이 정도를 썼다.
그쵸.
근데 이제 이번에는 추석이랑 모아둔 돈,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게 아니고 자기가 모아둔 돈으로 이만큼 썼다 하면은 저도 괜찮아요. 이분은 괜찮아요.
그쵸.
공부 이거 쓰신 만큼 공부 더 열심히 하셨으면 저는 좋아요.
카페는 10,000원도 안 나온 게 너무 귀엽다.
그래요.
아, 취미 여가 7,000원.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아마 7,000원이 그거겠지. 학생 할인 받고 조조로 영화 보셨다던가 아니면은 뭐 올리브영, 전 이분 뭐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거겠다. 가서 뭐 샀다 이런 거. 아, 귀엽게 이 포카를 뭐 이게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보자.
죄송해요. 누굴까 이게.
몰라?
그래, 이거는 포테크라고. 근데 포카 나중에 팔 수도 있대요.
아, 그래? 그러면은 뭐 저는 괜찮.
<laughs> 부르는 값도 있잖아. 여기 보여?
아, 이게 부르는 게 값이라는 거면 뭐 15만 원.
<laughs> 야, 우리도 이걸로 똑같이 사진 찍자. 머리 저렇게 만들어봐. 저렇게 해서 우리도 이렇게 찍자.
우리는 아무것도 안 팔려.
우리는 부르는 대로 드려야지. <laughs> 부르면 저요 하면 드려야지.
<laughs> 부르는 대로 드리기.
네. 이번에는 이렇게 썼지만 이제 한 달 용돈이 15만 원이면은 10만 원 이하로.
이번엔 이렇게 많이 썼지만 10만 원으로 줄여야지. 5만 원은 자기 막 친구들 떡볶이 먹고 카페 가고 하는 걸로 하고 10만 원 이하로 이제 줄이세요.
그래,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네.
테일즈런너 하시는 분이네. 이분 게임 겜덕이다.
잠깐만.
겜덕이에요. 이분 테일즈런너 하시는 분이고. 자, 매달 한도 100만원 채워서 현질한대요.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같이 덕질을 해요. 이거 캐릭터 덕질한다는 거죠. 게임이랑 2D 덕질 같이 합니다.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현질을 조금씩 해요. 4만원, 6만원, 5만원, 막 15,000원도 하고 막 그래요.
아,
그쵸?
그러니까 매일 35,000원 정도를 기본으로 쓰셔요, 이분은.
근데 이날은 60만원 썼네. 빡쳤나?
<gasps> 뭐? 저기 59만 원 분도 56만 원도 있는데?
테일즈런너 가입 후 총 충전한 캐시 총액은 425만 1,471원입니다. 이만큼 썼다.
근데 이게 4개월이야. 4개월 때야. 지금은 1,000 넘게 찍히셨대.
지금은 1,000 넘었을 거라 예상.
아,
근데 테일즈런너에 현질할 거 있어요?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지. 하? 아프시아? 하이?
잠시만.
하면 되지. 왜 뭘 사는 거? 옷을 사요? 캐릭터를 사요? 저 안.
그러니까 1,000이면 차 한 대를 뽑아요.
그쵸. 실제로 차를 타고 달릴 수 있어요.
맞아.
<laughs>
실제로 지금 고속도로를 달릴 수가 있어요.
그쵸. 캐시템이 계속 나와요. 이것도 메이플이랑 뭐 비슷한가 봐요. 그쵸. 뭐 계속 예쁜 게 나오니까 사는 것 같아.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이분은 안 돼.
코디처럼.
굳이 저걸 꼭 채워야 할 이유가 있으신가? 아니면 그냥 자기가 딱 100만 원을 채워야 <laughs> 안정이 되시는 건가요?
근데 내가 볼 때 그거야. 저렇게 한도 채워서 충전하신 분들은 사고 싶은 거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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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충전하려고 또 누르면 이번 달은 초과입니다라고 떠. 한도가 없었으면 더 샀을 거란 얘기지. 한도가 막아주는 거야, 저런 분들은.
그러면은 한도 50으로 줄이세요.
헉! 처음부터 50 너무 짜지 않아요?
아, 너무 작아. 그 80으로 줄이세요.
한도를 매달 조금씩 줄이기.
매달 20 쓰는 것도 진짜 많아요, 이거. 그래서 매달 20으로 줄일 수 있으면 좀 줄이셨으면 좋겠는데.
그쵸. 이게 수입이 안 적혀 있어서 이분은 뭐 이게 점점 바뀌잖아요, 유행이.
예.
매일 새로 보내긴 했는데 월 230, 270만 원 버는 22살이고 게임 덕질에 130, 100 정도는 생활비 지출입니다.
그니까 게임에 130 쓰고 생활비 고정지출 100 쓰고 딱 버는 돈 다 쓴다. 욜로 270 버는데
270 번다고? 게임에 130 쓰고
생활비로 100.
그럼 남는 거 없어.
그러니까 욜로이신 거예요, 이분은.
남는 게 하나도 없구나. 근데 22살에 270이면 진짜 많이 버시는 거거든요.
아니야, 이분은 많이 버셔. 능력 있으신 분이야. 능력 있으신 분인데 버는 돈 족족 쓰시면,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죠. 지금은 알바고 내 진짜 직장 아니니까 직장 생기면 더 많이 저축해야지라고 하실 텐데 절대 안 됩니다. 지금부터 저축해 나가세요.
근데 저도 욜로긴 한데 버는 거 딱 맞춰서 다 쓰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게 가챠형이에요? 아니면 진짜 돈 주면 바로 그 완제품을 사는 거예요? 이게 운빨이라서 돈을 쓰는 거면 아예 시작도 하면 안 되고 가챠예요. 그치, 가챠니까 돈 쓰지.
아, 그럼 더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저도 진짜 이 게임 저 게임 해봤는데 완제품 돈 주고 사는 거면은 참을 수 있거든?
응.
근데 가챠는 줄이기 진짜 힘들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이게
생활비에 적금 80 정도고 나머지가 생활비예요. 지금
아, 그래요?
아, 그걸 왜 뺏었어요? 아니, 1,000만 원 잘 모으셨는데 그걸 왜 뺏어 쓰고 계시냐고요?
자, 가챠의 악순환. 너가 가챠를 했어.
아, 어, 어,
5만원치 했는데 잘 나와. 그러면 어? 잘 나오네? 이러면 다음에 또 해.
어.
근데 다음엔 안 나와. 그럼 뜰 때까지 해. 그땐 잘 나왔는데, 그땐 잘 나왔는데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잘 나오든 안 나오든 가챠는 시작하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거 내가 볼 때 게임 그냥 얼마로 줄일까? 얼마 칼질.
30, 30.
30 너무 작다.
어?
130 쓰시는 분이 한 방에 100만 원 줄여야 되잖아.
50, 50, 50.
55. 게임에 50으로 확 줄이세요.
아, 그리고 나머지 저축하시고요.
나머지 저축.
지금 1,000만 원 저축하신 분이니까 5천만 원 모으실 수 있는 분이시거든요.
네, 맞아요.
이분은 30 되기 전에 1억 한번 모아봅시다.
30, 저 1억을 목표로. 이게 충분히 가능. 지금
아, 이분은 지금 이미 22살에 1,000만 원 이상 모으셨던 분이시니까
250을 1년 벌면 얼마고? 2007, 3천만 원이지.
3천만 원, 3천만 원.
그러면은 3년 빡 먹으면 1억이거든요.
아니야, 이분은 진짜 가능해. 이분은 그럼 30 전에 1억 모으시고 만약에 지금 집이 없으시면 집 사는 걸 목표로 갑시다.
그러면 무조건 돼요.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분은 근데 진짜 이제 노후 대비죠. 노후 대비. 보통은 평균 월급의 6개월 정도는 자기가 비상금으로 모아놔야 돼요. 내가 일이 잘리거나 내가 잠깐 그만두고 다른 거를 하면서 내 길을 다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 출자금이죠. 출자금. 출자금으로 내 월급의 평균 6개월 정도를 모아놔야지 안정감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합시다.
근데 지금 진짜 너무 능력자셔서 모으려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야구 좋아합니다. 야구. 한 달 용돈 20만 원입니다.
와.
자, 보세요.
잠만.
자, 유니폼. 올해 최애가 감옥을 갔다고요?
뭐?
자, 이건 지금 너무.
잠시만요.
자, 야, 너 뭐야?
예? 잠깐만요.
이게 무슨 소리야?
예? 근데 이분 되게 다 그게 있다.
이유가 있네.
이유가 있어. 다 되도 않는 이유죠.
<laughs> 이거 개웃겨. <laughs> 자, 한 달 용돈 20만 원 일단은 어이가 없는 게 여기 13만 9천 원 있거든요. <laughs> 자, 봅시다. 자, 유니폼.
근데 죄송한데 유니폼을 꼭 사셔야 하나요? 유니폼이 꼭 있어야 되는 건가?
야구 직관에 15,000원이나요? 비싸다.
근데 그 15,000원 20번 가셨는데?
잠깐, 직관 갈 때 호텔도 가요? 고등학교 3학년이?
아니 근데
포토카드 야구 선수도 포카가 있어요? <laughs> 그럼 이 자세 하나 있고 이 자세 하나 있고 이 자세 하나 있고 이거 하나 있고 이거 훅 잡는 거 하나 있고
포수는 이거 모자 이렇게 고쳐 잡는 거. 야구볼 이렇게, 야구볼 이렇게.
그리고 손 터는 거 하나 있고 공 던지기 직전 하나 있고 손 빡 뻗은 거 하나 있고
그치? 그치? 그리고 배트 이렇게 매는 거 하나.
배트 땅에 끄는 거 하나.
그리고 이거 벨트 고쳐 입는 거 이렇게 하나.
제일 비싼 거 홈런 딱 친 직후에요?
그치?
삼성의
4월 1일부터 하신 거래.
비싸요. 아, 오케이.
아, 그러면 4, 5, 6, 7, 8, 9, 10, 7개월.
그럼 용돈이 140만 원이었다, 그쵸?
그치? 140만 원이었다 치면은, 자, 내가 계산할게.
그럼 이거 총 얼마야? 빨리 이거 더 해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지금은 10만 원짜리에다가 유니폼 12만 4천 원에 그 다음에 가을 잠바 13만 9천 원에 우비가 18,000원.
우비를 그냥 다이소 거 사시지 정말.
아, 우비 비와서 산 건가요?
아니 그거 미리 들고 가셨어야죠. 다이소에서 2,000원짜리 사가지고.
네, 일단은 아이싱티가 뭐예요?
몰라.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10만.
아, 티셔츠래요. 이렇게 생긴.
아, 이런 티셔츠 말하시는 거구나.
아, 나 비싸. 7만 원.
그다음 직관에 교통비 왕복 10,000원에 그럼 15만 원이란 거지. 그 다음에 가서 배고프니까 음식 15,000원에다가 <laughs> 그 다음에 포토카드 3,500원에 30 곱해봐봐.
아, 이런 건 안 적어도 돼. 아, 밥 먹는 거는 뭐라 안 해요. 총 얼마예요?
154만 9,000원. 예, 용돈 오버 되셨어. 용돈 오버 되셨어. 아, 잠깐만, 이거 다 이유가 있어. 가을 잠바는 몇 년 만에 가을 야구 가서 산 거고. 잠깐만, 그 다음에 뭐 어딨어?
설날에 고3이라고.
고3이라고 설날 추가 용돈을 쓰셨구나. 근데 일단 그러면 용돈 내에서 쓰셨어요. 근데 다 이유가 있어. 가을 잠바는 몇 년 만에 가을 잠바를 가서, 우비는 비 오니까, 가서 배고프니까 음식. 그 다음에 원래 30원은 세일인데 산 거고, 아이싱티는 아마 없으시니까 산 거겠지?
그죠? 그리고 이거 시원해서 샀대요. 시원하니까.
<laughs> 약간 진한 야구 덕후의 냄새가 나요.
진짜 야구.
여기서 더 안 쓰실 거죠?
<laughs> 누가 채팅에 공부 안 해요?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 가을 야구는 뭐 봄 야구, 여름 야구랑 달라요?
<laughs> 약간 그거지. 선선할 때 하니까 기분이 좋잖아.
그게 다예요? 뭐 안주로 전어 팔고 그게 다일까요?
그치, 가을 전어.
아, 가을 야구가 결승이에요.
아, 그러면 가야지.
제일 잘하는 거.
결승전은 가야지.
아, 순위 높아야 그 팀만 하는 거구나.
아, 그러면, 아, 그래서 가을 야구가 매년 오지 않는다는 게 그 결승에,
아, 우리, 아, 이해했어.
그러면 가을 잠바 사실만 합니다.
네. <laughs> 저 이게 뭔 말이야?
이해해요.
마킹이 20만 원에 5가 뭐야? 100만 원이라는 거예요?
마킹 2만 원에 오지. 10만 원. 근데
유니폼 마킹은 선수 용돈 주는 개념이에요? 지금 자기가 용돈을 받는!
아니, 근데 고딩이 뭔, 아니, 연봉!
아니, 저 야구 선수가 연봉을 얼마나 버는데 고3에 20만 원 받는 애가 야구 선수 용돈을 챙겨준다 그래요? 자기 용돈 받을 나이에 지금 뭐 연봉 억대로 받는 애들을 20만 원에서 몇 퍼센트를 떼가지고 줄 건데 용돈을.
그니까.
어? 자, 이제 정리합시다. 아무튼 간에 7개월 동안 154만 원 썼다?
이거는 고딩이 너무 많이 썼다.
고등학생으로 과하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어.
아무리 그 가을 야구라 해도 과하고요. 직관을 좀 줄이는 것도 방법 맞아요. 한 번에 15만 원인데 지금 20번 갔잖아.
30만 원이지. 그치.
직관을 줄여야 함.
보통 한 팀에 선수 있으면 그 선수 한 명으로.
TV로 보세요.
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야구를 아무리 좋아해도 가서 고3인데 혼자 외박까지 하면서 보는 건 좀 과해요.
위험하다, 그리고.
위험하기도 하고 과해요.
응.
그러니까 성인이 아니면 모텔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아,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성인 되기 전까지는 그럼 이제 직관 참기.
아, 참기? 아, 근데 또 너무 참으면 나중에 성인 돼서 와!
직관 참기.
해가지고.
<laughs> 아니, 그때 가을 야구 안 할 수도 있잖아. <laughs> 그렇지.
아, 맞네. 솔직히 이제 성인까지 10월, 11월, 11월 딱 3개월 남았어요.
몇 달 안 남았잖아.
한 번 갑시다. 아, 잠깐만. 수능 끝나고 한 번, 12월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딱 두 번 가는 건 어떨까요?
두 번 정도. 12월은 경기가 없대?
아, 경기가 없어요?
<laughs> 아,
아, 내가 야구를 모르니까.
그러게요. 가을 야구 딱 한 번만 갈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딱 한 번만 딱 더 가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성인이 되더라도 이것만은 지키면 좋겠다. 아가씨 뭐 있어요?
일단은 유니폼은 이제 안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매년 아이싱티 사지 않기.
<laughs>
아이싱티 중에 매년 나왔을 때 꽂히는 그 디자인이 나오면 그때 사기.
아, 이거 너무 갖고 싶다. 그러니까
너무 갖고 싶다 하면 사고, 포토카드는 근데 아이돌에 비해서 포토카드가 조금 싸다.
혹시 월급 왜 추가 수입은 어떻게?
이건 확정인가요?
월급 200씩 말고도
확정이지.
<laughs> 야구선수 포카는
1,500이면 총 470만 원을 받아요.
야구선수 포카는 확정이지.
확정인가요?
근데 계획 없.
아, 확정이에요.
아, 그러면 3,500원이면 싸다.
한다고 세 달에 200만 원 썼는데.
내가 아까 아이돌을 너무 봐서 그런가?
아, 그러니까 가격은 싼데 30장을 사면 이제 안 싸는 거.
그치. 그지, 안 싸지.
포토카드는 뒷면에 제가 넣고 싶은 걸 넣는 건데 매년 새로운 디자인으로 나옵니다.
그럼 매년 또 새로 사신다는 얘기구만.
<laughs> 그럼 포카도 줄여. 일단은 제가 볼 때 지금 사는 비용의 한 70%까지 줄일까요?
70%까지 줄여봅시다, 우리.
70%까지. 유니폼도 1년에 하나 정도. 맞아. 매년 하나만 사기.
그치, 매년 한 벌 정도? 1년에 막 여러 벌 사지 말고.
그러니까 포기하라는 건 아닌데요.
예, 포기는 아닌데 조금만 줄이자는 거죠.
이제 성인 돼서 또 근데 돈 많이 벌면은 만약에 성인 돼서 한 달에 뭐 알바에서 80씩 버신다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
뽑아요. 응, 응, 응.
7개월에. 근데 지금은
지금은 20만 원인데 너무 많이 쓰셨다는 거죠.
가는 날마다 나오는 선수가 달라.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원하는 선수 나올 때까지 가는 거구나. 아!
아, 근데 그거를 미리 공지를 안 해줘?
이것도 <laughs> 가차네 이것도. <laughs>
아니, 이거는 포토카드가 가챠가 아니고 선수가 가챠구만.
1시간 전에 공지해준 <laughs> 지방인은 어떻게.
에? 그거 너무 너무한데. 왜냐면 지방인 사람들은 어떡해.
그러면 기차 타고 가다가 1시간 전에 아, 모임하면 다시 돌아가는 거야?
가다가 도중에 보는데? 아니지. 일단 가서 보는 거지.
축구도 그래요?
아, 그래요?
스포츠계는 그게 국룰인가?
아, 근데 선수들이 혹시나 한 시간 전에 배탈이 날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잖아.
아, 내가 볼 땐 그거야. 선수들마다 인기가 다르잖아.
응, 응,
그래서 이 선수 오는 날에는 막 야구장 꽉 차는데 이 선수 안 오는 날은 사람들이 안 올 수도 있잖아.
응.
그런 걸 약간 막기 위해서 그런 것 같네.
아, 아, 맞네. 또
일단은 꼭 약속. 그냥 고등학생 치고 지금 소비는 조금
음,
졸개미 코아파 예랑가랑
과합니다. 일단
맞아, 맞아.
방송 보면서 선 긋고 있어요.
직관을 줄이고 TV로 보세요. 저기
맞아.
오늘도 방송 재밌었어요.
또띠랑 제이랑 맨날 어이 야구만
모두 저금해.
<laughs>
하면은 가지도 않으면서 키고 아이고 진짜 우리 아빠 같은 늙어가지고 이제 아저씨들 말이야. 아이고 저걸 놓치나 야 호마 막 이지랄하거든요.
아, 너무 웃기다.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아이싱티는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나오면 그때 사는 걸로.
근데 저거 입으면 진짜 시원하겠지?
그치, 이제 응원할 때 땀나서 더운데 이제 그게 괜찮은 거야.
지방에서 서울 온 예체능생인데 동기 소비를 줄여야겠다고 결심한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 아기 왜 누나를 물었어? 응? 우리 아기.
나중에 또 이 컨텐츠를 하신다면 그때 꼭 인증하고 싶어요.
저 그때는 다음번에는 좀 더 전문적으로 양식을 아예 만들어.
엄마 아닙니다. 맞아.
나이.
맞다. 그거 양식을 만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12월에 결혼해서 게스트하우스에 나가는 신혼여행 비행기 결제했는데 이거 보니까.
아, 이 고소한 발냄새. 아, 맛있어.